네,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디죠?
서리풀 터널 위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저 서리풀 공원은 좀 많이 왔다 갔다 해본 것 같은데,
예. 따로 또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공원과 터널이.
아니 터널 위에 이렇게 올라온 건 좀, 아니, 굉장히 좀 이색적인 모습이 좀, 예, 예, 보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처음이에요. 네네네. 어, 그리고 여기 터널 이게 만들어주신 분들 이런 판도 있고, 어, 좀 이색적인데 얼른 모셔보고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오늘 또, 아니, 왜 저희를 여기로 부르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또 터널 위로 새로운 공간으로 모셔볼까요?
예, 모셔볼게요.
의원님!
의원님!
아유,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세상에.
예, 예, 반갑습니다. 서리풀 터널은 뭐, 그래, 뭐 차로 지나칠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터널 위에는 처음 와본 것 같거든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렇죠.
예, 이곳이.
터널 위에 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다는 거 어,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생각하니까.
작은 또 공원이 이렇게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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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어.
아, 이곳이 조성된 지가 좀 오래됐나요?
아니, 오래 되지 않고요. 올해 됐습니다.
아, 올,
<laughs>
아, 올해 no 올해.
오래되지 않고 올해 됐군요.
올해. 예.
어.
아, 예.
음, 터널은 이제 작년 이제 십팔 년도에 지어졌는데, 예, 또 공원 조성한 건 이제 올해 이렇게 작년 말부터 올해, 예, 이렇게 사이에 조성이 됐습니다.
음, 네네네. 아, 공원은 또 올해 조성됐군요. 예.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강남의 허파다라고 볼 수가 있는 서리풀.
네, 맞습니다. 허파 심장 아니고.
예. 아, 심장이.
<laughs>
저희가 공을 한번 좀 한번, 네, 둘러볼까요?
그러니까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봐요. 한번 가보실까요? 예, 예.
예, 예, 한번 가보시죠. 예.
예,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네네.
안내하겠습니다.
<laughs> 되게
<laughs> 요 위에가, 예,
올라가실까요?
아담하게 계단이 또 이렇게 있고.
예, 계단도 다 있습니다.
아니, 조그만데 있을 건 다 있네요.
<laughs> 없는 게 없습니다.
예. 귀여워.
예, 벤치 이렇게 여기 내려다 보면서, 예, 좀
네. 아. 오, 여기 내려다보는 자리 좋은데요?
운치 있네요.
대화하고 또 뭐
음.
음.
생각하고 이런, 음,
음.
네네.
장소를 만들었고요.
아, 여기 이렇게 공터가.
예, 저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아담하게
와.
음, 왜냐면 강남 하면 좀 공원이 좀 부족하다라는 인식이 좀 있었어요.
네. 음.
사실은. 근데 이렇게 좀 공원을 이렇게 놀고 있던 이 공간들을, 네.
예, 그러니까 이런 공간도 사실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짜투리
그렇죠,
공간인데 이 위도
공간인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벤치랑 공원으로 조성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네요.
음, 아, 너무 좋네요. 예. 아니, 그러면 저희가 이제 뭐 구경, 구경들을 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좀 좋은 공간이 이제 마련이 됐구나라는 생각이 드, 드는데, 좀 또 좀 배가 좀 또, 예.
네. 네. 그쵸. 제가 공원 같은 사실 많이 가봤어요. 근데
그래요?
예.
시장이 좀 궁금하긴 한데.
<laughs> 예.
아니, 제가 여기 서리풀을 좀 한 두 시간 돌, 같이 하려고 했죠.
<laughs> 아유, 아유.
그래서 <laughs> 그리고
죄송한데 그러면 저 그냥 먼저 집에 갈게요.
예. 아니, 좀 궁금한 게 여기가 좀 강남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도 재래시장이 이쪽에 있을까요?
시장이 있을까요?
예.
저희 재래시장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고,
아, 아, 그쵸. 예, 예.
어.
그러나 사십 년, 지금 요 거의 오십 년 가까이 된 그 카페 골목이라는 시, 예, 예,
아, 카페 골목이요.
아.
알죠. 예, 예.
예, 유명하죠? 예, <laughs> 많이
그 옛날에
방배동.
아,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뭐랄까,
연예인들이 많이 노,
즐거워하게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아.
<laughs>
잘 나가는 이 젊은 친구들이 많이 모였던, 아, 쉽게, 아, 더 쉽게 얘기하지, 오렌지족들이 약간 좀 뭐야.
네네. 그때 잘 나가는 젊은 친구? 오, 옛날 사람.
네, 네.
<laughs>
오늘 오렌지색을 입으셨더라, 어쩐지.
예, 알겠습니다.
<laughs>
가보시죠.
가보실까요?
예, 예.
네, 네, 한번
네네네.
네네.
가볼까요?
네, 저희가 뭐 재래시장은 사실 이 지역에 없어서 어, 가장 유명한 그 골목에 왔어요.
예, 예.
네.
방배 카페 골목에 왔습니다.
그렇죠.
어.
야, 여기가 그 전설의 카페 골목 아니었습니까?
벌써 이 약간 조형물도 느낌이 달라요, 의원님.
그렇죠, 그렇죠.
뭔가.
예.
아니, 저는 여기 처음 와봐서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고 약간 궁금하고, 예.
아, 그렇군요. 음, 제가 지나다니면서 예전에 아, 이곳은 어디였다, 저곳은 어디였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번 구경. 낑깡 씨의 설명 기대할게요.
예, 우리 또 의원님과 함께 한번 아, 이 도로에 대해서 한번 좀 쫙 한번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예, 예, 가시죠, 가시죠.
가보실까요? 네네네.
예.
네.
여기도 자주 오시나 봐요.
이
예, 예.
어, 아이고.
따님하고 같이 이렇게, 네.
아.
아.
여기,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머머머.
아니, 나 손에 기름 묻었어.
아.
아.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어, 반가움이 남달라요.
어, 예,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니, 나 이런 거 싫단 말이야.
예.
우리 사장님 여기, 어,
<laughs>
아이, 정말.
아니, 여기 우리 방배동 분들 다 왜 이렇게, 예.
아니, 안 하려고 그러는데, 나 어, 노상 가끔 와서 하라고
예.
어, 어,
그러는데 난 이거 안 하려고.
아.
잘하셨어요.
아, 워낙 유명하신데,
잘하셨어요. 어, 어.
아, 진짜 많이 오셨나
여기
예.
보다.
김밥이 굉장히 유명해요.
아,
이
아유,
진짜요?
동네는.
그렇다면서요.
예, 종합시장 여기 앞에 있는데 거기 지하에서부터 지금까지 거의 뭐,
네네네. 어.
어,
뭐,
횟수로는
얼마 하신 거예요,
어.
몇 년 정도?
사장님?
예.
어, 이제 삼십구 년.
아유, 사십 년 가까이
그쵸, 그쵸. 사십 년이에요, 사십
사십
하셨네요.
년.
년이요?
사십 년 전서부터
음, 음.
와.
예,
남부시장에서.
와.
남부시장은 뭐 남부시장 김밥은 서-, 서울 전역에서 먹었습니다. 사실 아침.
예.
와, 세상에.
음.
아.
우와, 근데 윤기 보세요.
오, 맛있겠다. 드...
있잖아.
그냥 손으로 먹죠, 뭐.
저는 뭐 이게
아유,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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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양손으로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는 게 맛이죠, 또. 아.
아니, 아니야. 그럼 여기.
음,
음.
아, 그래서 유부김밥이 나온 거예요.
음.
아.
음.
너무 맛있다.
아니, 왜 대박이 나고 김밥 하나로 자녀분들 다 시집장가 보내고 손주까지 모시고 집도 사시고.
집도 샀습니다. 집도. 예, 예.
아니, 어떻게 그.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야, 그 이유를 알겠네. 야, 너무 맛있.
예.
이거 그냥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아니, 뭐 별로 든 게 없는데 이게 맛있어요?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이게 뭐지 이게?
이게 굉장히 맛있어요.
<gasps> 음.
자꾸 당기는 맛이 있어. 음.
음.
그래서 네.
장사 더욱 대박 나시고 저희도 홍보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예.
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예, 예.
예.
<laughs> 어, 저렇게 저희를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아니, 의원님이 이 떡볶이집을 꼭 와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예, 예.
예.
아, 뭔가 좀 떡볶이가 뭐가 굉장히 좀, 예, 비법이 있나 봐요.
<laughs> 다른가요?
이십 년 전통.
예.
어, 이십 년이요?
이십 년 되셨어요? 아니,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예, 새 거
아, 가게가 너무 새 거 같아서.
맛의 전통.
같은데.
저희 오픈한 지는 이제 일 년 좀 넘은
예, 맛의 전통이 이십 년
아,
아, 여기서 하신 지 일 년
됐고, 음.
네.
네 되신 거구나.
그렇고 좀 뭐랄까 좀 바라는 점이나 의원님 또 지역 의원님이시니까 바라는 점이나 뭐 이런 거 있으실까요, 혹시?
길이 좀 환했으면 좋겠고요.
아,
오, 아, 좀 가로등이나 이런 게 좀 더 설치가 돼야 된다.
어. 어, 화났지 않나요, 지금?
좀 저녁이 되면은 조금 어둡죠?
아, 그래요?
예.
아.
오.
좀 일찍 켜지고 뭐가 이제 불이 켜지면 사람들이 이렇게 집중하게 되는데
예.
네네네.
그런 부분이 좀 늦게 켜지고 한 시에 꺼지면 거리가 적적하죠. 가게들이 이렇게 가게 불빛으로만 도로가 비춰지고.
음,
예.
음,
그건 제가 예, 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좀 거리가 환할 수 있게.
환하게 하는 거, 예, 그건 좀 일찍 켜고 조금 늦게 예, 할 수
<laughs>
네.
있도록.
아, 저희가 또 그냥 갈 수 없죠.
아, 그런가요?
예, 그럼요. 저희가 이제 시장마다 무조건 드리는 게 있잖아요.
아, 뭐 좀, 아, 좋아요. 아, 나 저는 그게 아니라 좀 먹고 가자는 얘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네네.
아, 맨날 이렇게 좀 맛있는 음식만 해주시는데 저희가 이제 좀 드려야겠죠.
예. 그렇죠. 아니, 저희가 스피드 퀴즈를 의원님께서 내주시면 우리 사장님께서 다섯 문제 이상 맞추시면 온누리 상품권을 드립니다.
음. 방배, 방배, 화이팅!
방배, 방배, 화이팅! 아, 느낌
좋습니다.
다섯 개 이상.
좋아요. 네.
자, 다섯 문제 이상 맞추면 저희가 온누리 상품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아, 까칠까칠한 그 송이에 까면 여기 알, 네, 그걸 구, 구워서 맛있게 먹.
밤, 군밤,
겨울철이니까.
아, 너무 입에 떠 먹여주시는데 일단 뭐 하나, 뭐,
정답입니다. 호호 이렇게
예,
뭐 정답.
불어서 예,
정답입니다.
예, 예.
호빵, 호빵을 찌면
찐빵,
찐빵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아, 너무 쉽게 설명하시는데요.
네.
아, 감인데 이렇게 말려서 겨울.
곶감,
네.
정답입니다. 예, 예.
정답입니다.
야, 다음부터 요런, 요런 설명 안 돼요.
아, 네.
예, 예.
감인데 무슨 감, 곶감
너무 직접적인
<laughs>
이런 거 안
설명 안
네,
됩니다.
됩니다.
쌀을 길게 이렇게 길게 뽑죠. 겨울에 예전에.
바래떡.
예, 예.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문제.
어.
그다음에 자녀분들이 겨울철인데 빵은 빵인데 호, 이렇게 호, <laughs> 닮은 빵, 닮은 빵.
겨울철 먹거리 빵빵인데 안 돼요. 자꾸 빵은 빵인데 감은 감인데 빵은 빵인데 안 돼요.
멋처럼 닮았어.
예. 이렇게 좀 틀에 이렇게 모양
그 약간 모양이.
예, 틀에
안에
국화빵?
구워서.
어, 정답입니다.
국화빵 정답입니다.
와.
그게
아,
아,
어딨어요. 예.
다섯 문제 맞추셨어요.
맞추셨습니다.
예.
그래도 다 맞춰주셨으니까 저희가 오늘의 상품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저 아시는 떡볶이 맛 좀 한번 보시죠.
서울시에서도 하는 거예요. 아,
보셨어요?
아유, 드셔보시죠.
아, 한번 드셔보시죠. 맛이 어떤지.
예, 드셔보세요, 근데.
예.
이거 내가 너무 좋아하는 맛이야.
와,
젊은이들.
약간 이렇게 매콤해가지고 음.
어묵 국물. 음. 오, 진짜 맛있다. 자신 있게 말씀하실 이유가 있었네. 음, 진짜 맛있네.
음, 맛있다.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음.
아유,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또 주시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아유.
아까 또 말씀하신 그 등 그건 꼭 그
너무 맛있다, 그죠?
맞아, 맛있다.
구청에 얘기해서 음,
예, 예.
아니, 고구마가 들어있어.
확인해서 시간 좀 조정하고, 그리고 또
예.
아, 맛있네.
등의 밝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대화 끝나셨나요?
네, 끝나셨으면 이제 같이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그럼. 예.
많이 파세요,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laughs> 오, 어머, 느낌 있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가 미적 감각이 돋보이는 가게예요.
굉장히 이색적이에요. 예, 예, 예.
음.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가게를 꾸미시게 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음, 한 가게가 한 삼십 년 되다 보니까, 네, 우리가 좀 이제
아, 삼십 년 되셨군요.
음.
조금 조금 인테리어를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옛날 고풍식으로 꾸몄어요.
아, 어떻게 보면 방배 카페
네.
주점.
골목의 역사를
그러니까요. 삼십
네.
함께 하셨겠네요.
년이면 진짜, 와.
네, 한 자리에서만.
예, 예.
네, 쉬었고 다 했어요.
여기, 여기 상인회 회장님이세요.
우와. 아,
예,
아,
네.
상가번영회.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상가번영 회장님이시군요.
네.
워낙에 인기가 좋으시고 또 잘 아싸라게 잘하셔서 지금 재, 재임, 연임이시죠?
네네네. 음.
예,
연임했습니다.
네.
연임했습니다.
예.
예.
어쩐지 또 들어올 때부터 의원님하고 관계가 굉장히 친분이 <laughs> 되게 두텁고
예, 예.
그러니까요.
뭔가 반갑게 맞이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아니, 근데 회장님이 또 이렇게 일을 하시다 보면 힘든 일 많으실 텐데 조금 의원님께서 이거 좀 더 도움을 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일 없으세요?
이제 한맘 축제를 상권 살리기 위해서 계속 하고 있어요.
한마음 축제 이
어.
예.
안에서 열리는 건가요?
예, 카페 골목을 도로를 막고 해요.
아.
어.
어.
어, 일 년에 한 번씩 올해 사 회까지 했는데 사 회 때는 시의원님 우리 도움을 주셨어.
어.
축제를 좀 잘했어요.
오.
음.
근데 오 회 때, 육 회 때도 이제 해야 되는데, 어, 그 비용을.
우리 이제 구청장님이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이번에. 왜냐하면 그 상권을 살리시려면 우리 구청장님이 팔 벗고 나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약간 살짝 구청장님한테 토스하시는 느낌?
네.
<laughs> 뭔가 세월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
맞아요.
그렇습니다.
가게에.
타임머신 타고 온 것 같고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네.
앞으로 저희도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네, 잘
더
네네네.
부탁드립니다.
네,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의원님 맛집인데 아구찜 집에 왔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아구찜.
여기가 그 아구찜 골목이라면서요.
예, 예, 요즘 쫙 아구찜 골목이었어요.
음, 골목인데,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예, 명맥을 이제 유지하고 계신 우리 사장님.
예. 음, 어, 좀 나왔네요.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이구, 사장님, 어이구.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진짜 맛있어
와, 김 올라오는 거 봐라.
와.
보입니다. 아니, 여기가 원래 아구찜 골목인데 좀 몇 년 정도 이제.
사십 년 가까이 된 전통 맛집이에요.
아이고, 그러시고.
맞아요. 예.
사십 년.
야,
기본 삼사십 년.
원조 맛을 아구찜의 그 맛을 그대로
예, 맞아요.
네네.
맛깔스러운 맛을 그대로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예.
그럼 맛도 변하지 않았나요, 사장님?
아, 그러시군요.
예, 아, 자부, 정말
<laughs>
원조 명품 아구찜입니다.
자부심이 있어요. 예, 예, 예,
아, 명품
아.
맞아요.
아구찜입니까? 아, 우리 또 사장님이 또 너무 고우시네요. 예, 예.
예, 뭔가 괜히 신뢰가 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잘
사장님.
네.
먹겠습니다.
네.
아, 드시죠, 드시죠. 예, 아유.
아, 생물이에요.
맛있겠다.
음.
맞아요.
야, 국산 아구가 진짜 비싸잖아요, 요새.
아구도. 예.
의원님 드세요.
예.
제가 푸, 푸느라고 못 드셨나요?
음!
네네.
아, 사장님 진짜 맛있네요. 야.
근데 사실 외길을 사십 년 걸어온다는 건 쉬운 게 아니잖아요.
아유, 그럼요.
예.
예.
근데 이렇게 사십 년 동안이나. 음.
음.
저도 나름 개그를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십육 년, 십칠 년이에요.
그렇죠.
예. 사십 년을 하면 제가 지금 마흔이거든요.
예.
제가 태어날 때부터 이 집을 지키신 거라 엄청난 거죠, 진짜. 예.
그 한 길을 걸어오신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사실.
오래 하신 이유가 있네요.
예.
와, 정말 맛있네.
제가 그래서 이렇게 꼭 아구찜 소개시켜주고 싶었던 게 그거거든요.
음.
어우, 너무 맛있네요.
그래서 뭐 물, 물론 재래시장
맛있다.
아, 진짜 맛있네요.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보물을 발견한 그런. <laughs>
야, 소라야, 이거. 야.
비워가지고.
그래서 그냥 사십 년 전에 그 또 여기 삼십 년 토박입니다.
아유, 그럼 삼십 년이면 뭐.
예. 근데
어우.
예. 너무 맛있네. 야, 난 감기가 떨어지는 기분인데, 지금?
음, <laughs> 맞아요.
예.
맞아요.
오, 극찬?
이거 감기 떨어 진짜예요.
얼큰한 게 지금.
어.
떨어.
아저씨, 숟가락 내려놓으세요.
예.
<laughs>
아, 너무 잘 먹어. 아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아, 아유, 사장님.
음.
너무, 아, 진짜 너무. 아, 이제 배도 찼으니까 좀 진지한 이야기 좀 나눠보죠.
그럼요, 의원님 얘기를 좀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야죠.
네.
얼마 안 되셨지만 초선 의원님이시지만 좀 꿈꾸는 서초구의 모습이 있으실 것 같아요. 좀 먼 미래를 보자면 어떠세요?
네. 글쎄, 서초하면 뭐 문화와 예술의 도시다, 뭐 문화와 예술의 메카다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사실 청년들이 이렇게 마음껏 자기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장들이 부족해요.
네. 음.
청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해야 되지 않겠나.
있어야죠. 그래야 유입이 되겠죠.
예, 예, 예.
예.
청년들이 유입이 되면 아무래도 상가도 이렇게 같이 예, 활기가 넘치죠.
활기가 넘치죠. 음.
그래서 청년들을 좀 많이 유입할 수 있는, 그래서 아까 그 배수지 그곳을 좀 복합시설로 해서 청년들에게 예, 예, 창업의 공간으로 내주려고 합니다.
음. 음. 창업할 수 있는. 네. 요즘 공유 오피스라든가 이런 것도 좀 굉장히 많이 좀 활성화 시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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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라에서도 서울시에서도 그런 정책을 좀 펼쳐주셨으면 진짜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예, 예, 네.
예, 진심으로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뭐 배도 찾고 진지한 얘기도 좀 나눠봤고, 예, 마지막 남은 게 하나 있잖아요.
예, 할 거 다 했습니다, 이제. 예, 예, 그 시간. 그럼요. 바로 의원님의 노래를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예, 예. 예. 노래 들으려고 하자마자 기침을 벌써, 예, 한번. 어떤 노래 주로 많이 애창곡으로 부르십니까?
제가 저 학교 다닐 때 심수봉 선생님 많이 좋아했어요.
아, 네, 심수봉 씨의 제목이?
제목이
제목은 제가 어, 사랑밖에 난 몰라. <laughs> 사랑밖에 난 몰라.
사랑밖에 난 몰라. 참 심수봉 씨의 대표곡이죠.
예.
네네.
네, 그 노래.
박수 함께 청해 들어보겠습니다. 우.
코러스 좀 쳐주셔야 돼요.
우.
자, 마이크 가까이 대시고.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어머머.
어, 진짜 간드러지는데요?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내일은 행복할 거야.
아, 좋습니다.
서초를 대신해서 서울시에 가서 열심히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믿어주시고 항상 그 응원해주시고 어, 격려해주시는 그 마음 잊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성심껏 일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어, 중요해요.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인 아무것도 이제
여기, 여기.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어, 좋아.
아, 예. 아니, 저는
아니 이거 아니야.
아, 이렇게 잘하실 거면서.
지금 십팔 세 소녀가 오신 줄 알았어요.
그냥
아, 이렇게 수줍게.
아니, 너무 잘하시는데 왜 아, 못하신다고 앞에서 그렇게.
아니 근데.
역시 밑밥이 맞았네요.
예.
<laughs>
저희는 구호 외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의원이 떴다!
떴다!
시장이 좋다!
시장이 좋다!